일 경기 일 쿼터. 아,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
가봅시다. 이번 주가 십 주차죠?
십일 주차.
십일 주차 진짜 맞아.
시작하자마자
어, 어, 홍기.
홍욱이 불참 눌렀는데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십 점.
그러니까 태영이 형도 마이너스 십 점.
둘 다 마이너스 십 점. 나이스. 가자.
에이.
시작하자마자 역시! 역시! 식지를 않는 영주 형 심판 좀 봐주세요.
너무 힘들다 화장실 갔다 오니까. 아, 카톡 안 봐서 못할 뻔했어.
자, 천성욱.
아, 뭐, 뭐,
천성욱 마이너스 십 점.
마이너스, 벌써 마이너스 이십 점.
아!
아, 아, 몸 풀어야 돼, 몸 풀어야 돼.
아, 아, 몸이 안 풀려서 그래요.
아이고, 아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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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
까비, 까비. Good.
역시!
아.
펜이 없냐? 나이스!
와우.
와, 아, 못 찍었다. 아, 씨.
아, 상반전만 못 봐.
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다행이다.
이런 거 하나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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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영.
Big shot. Big shot 됐다.
어, 됐다.
에이!
와.
Big shot 누남! 오승강님. 에이. 자, 검은팀은 한 판이라도 지면 끝입니다.
아, 왜 이렇게 오늘 카메라를. 와, 역시! 오.
기합이다, 기합. 기합이에요, 기합. 기합이에요, 기합. 형네가 사패하면 모두가 다 동률이 되는 경우가 생겨요. 그러니까 제일 최악은 모두가 다 동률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오케이, 어훈이 형 일 조롱. 일 일 일 조롱.
오. 오.
와!
오!
아, 까비. 반대. 옛, 옛날 거라 그런가 봐요. 옛날 거. 나이스. Good. 까비.
오. 왼손 점수 많이 나는데 여기?
그러니까. 그래도 모른다.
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빨간 팀이 지금 지는 게 좋, 좋긴 해요.
무조건 좋지. 아, 오늘 우리 종환이 형 슛감 좋은데?
아니 이래서 어훈이 형 들어갔어야 돼 일 쿼터 때.
와!
어? 어운이 없으면 이 패라고. 지난주도 이 패인데 이 새끼 오는 거라며. 그지? 어운이 안 오는 거지 오늘.
그렇죠. 예. 어훈이 형 안 온 날 이 패였어. 에이.
소년가장 하나로는 안 된다고.
맞아요, 맞아요.
정남이랑 재범이가 있는 상태에서 어운이가 안 왔어야 되는데 어운이가 딱 등장하는 바람에 앞선에서
아.
이 주 전에 레드를 보는 것 같구나.
그러니까 아. 아하. 이 여기도 이제 지씨 아트가 없으니까 이게
그럼 움직이는 애들 있잖아. 어운이랑 <laughs> 저, 없으면.
레이커스는 많이 걸려놨네.
성민이 형 슈, 슈, 슈팅 챌린지 어디 다니시는 것 같아.
Oh my God! <laughs> 나와야지 뭐해.
아무리 봐도.
됐다. 아, 나이스.
좋아, 좋아. 영주 형 좋다, 야.
어우, 좋은데. 아, 세영이 형 안 나온다고 해놓고 성훈이가 안 나오는 거였어. 맞아요. 들어와줘, 들어와줘.
아, 쟤네들은 이제 승수 보면서 나오는 거야.
승수 보면서. 아, 나이스 까비. 아, 까비. Good. Wow.
아우.
저거 나이스. 까비. 아이고, 못 잡았어. 나이스. 아이고.
엄마.
오, 야, 노래.
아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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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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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이렇게 키, 키에다가 레이커스 할 정도로 진짜 사랑하는 거야. 얘도 좀 있으면 마흔이다. 쉽지 않은 거야, 애들이 이게.
<laughs> 좀 있으면 마흔이다.
어, 정신이 맑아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게 인생에 큰 고민 없고.
아, 그쵸. 무타, 무타라, 항상 무타라고.
그렇지, 그렇지.
어.
오.
오!
와, 와.
와. 와.
아, 까비.
아.
까비, 까비, 까비.
아주 노인네들이에요.
레이커스. 이천이십삼 년 레이커스. 아.
어, 세영이 형 열심히 뛰시네.
우승, 우승권 보이니까 태현이 형 열심히 뛰시네.
근데 쟤네 우승 못해요.
아, 진짜요?
쟤네 지금 팔 승인데 나보다 이 세계는 힘들어.
그렇죠. 무조건 무조건. 예.
아, 빨간 팀이 삽질하면 되겠다. 야, 야 우리 팀, 야 우리 팀 열심히 고춧가루 뿌려야겠다.
와. 와. 아, 잘 쏠라.
영 점 일 초 보내는 거야. 영 점 삼 초부터는.